안녕하세요. 대표원장이 직접 치료하는 강동구 시그니처 교정치과 대표원장 김남준입니다. 오늘은 이제 부분교정, 재교정에 대한 질문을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질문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년 전에 교정을 끝냈었는데요. 가처식 유지장치를 안 해서 그런지 시간이 지나니 앞니 하나가 튀어나오고 아랫니는 앞니 몇 개가 삐뚤빼뚤해졌는데 부분교정이 가능할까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부분교정 혹은 재교정이 가능하다면 원래 교정을 받았던 치과에 가야 하나요? 가야 한다면 원래 갔었던 치과에 제 교정을 담당하셨던 선생님이 다른 병원으로 가셨는데 그대로 다녔던 치과에 가도 되나요? 이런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우선은 이제 재교정 부분을, 부분교정, 재교정, 그리고 부분교정 부분을 이제 여쭤보셨던데, 우선은 이제 부분교정은 이제 케이스에 따라 많이 달라지기는 하는데, 우선은 예전에 기존의 교정을 한번 받았다가 이제 치아가 좀 틀어졌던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대부분 부분 교정으로 좀 재교정이 가능하기는 합니다. 뭐 정확한 건 이제 그 치아 상태나 케이스를 봐야겠지만 아마 이런 케이스는 저도 많이 봤는데 부분 교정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우선은 생각이 들고요. 우선 부분 교정은 이제 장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뭐 환자들의 요구도나 아니면은 뭐 교합 상태에 따라서 뭐 바깥쪽으로 부분적으로 붙이는 교정 방법이 있고, 아니면 뭐 잘 아시는 투명 교정, 그리고 치아 안쪽으로 조그맣게 붙이는 티끌 교정, 뭐 이러한 방법이 있어서 이 중에 어떤 게 이제 제일 적절할지는 이제 환자분의 교합 상태나 그런 걸 보고 결정이 될 거고요. 일례로 얼마 전에도 저희 한 10년 전에 교정을 하셨다가 이제 질문자님처럼 위아래 앞니가 조금 틀어져서 이제 재교정 때문에 오셨던 환자분이 계셨는데, 위에는 바깥쪽으로 붙이는 부분 교정을 하고 아래 치아는 투명 교정을 진행해서 이제 잘 마무리가 됐던 경우도 있었으니까 어떠한 장치를 쓸지는 한번 치과에 가셔서 정확한 상태를 보고 나서 결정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올려주신 질문이 이제 다녔던 치과에 가도 되는지 이제 여쭤보셨던 건데, 원래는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가 교정 치료를 받았던 치과에 가셔서 재교정 상담을 받고 재교정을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긴 좋아요. 왜냐면 그쪽 치과에 이제 질문자님이 교정하기 전에 그 교정 끝났을 때 그런 치아 교정 자료나 데이터가 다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보면 이제 재교정을 할 때 조금 더 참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한데, 근데 이제 질문을 올려주신 것에는 이제 원래 치료를 진행해 주셨던 담당님이 이제 다른 병원으로 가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건 뭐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은 그래도 제일 좋은 거는 원래 다니셨던 치과에 가셔서 재교정 상담을 받아보시고, 만약에 뭐 만족하지 못하는 상담 결과가 나왔다 그러시면은 주변에 이제 교정만 전문으로 하는 교정치과 많이 있으니까 아마 찾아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그니처 교정치과 원장 김남준이었습니다.
본 영상은 네이버 지식인의 질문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시그니처 교정치과 홈페이지와 유튜브 시그니처 교정치과 채널에 동시에 게시됩니다.